아, 이천이십삼 년 제가 이 여기 농장 이름이 뭐죠, 근데?
사계절 나무날.
사, 사계절 나무나라에 처음 왔습니다. 드디어 이제 입춘도 지나고 이게 날이 풀리면서 땅도 이렇게 다 녹았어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어, 나무를 심어도 되는 계절입니다. 그래서 사계절 나무나라 잘생긴 사장님을 만나러 가겠습니다. 출발! 자, 빨리 오세요.
예, 예, 반갑습니다.
자, 사장님, 아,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인사 한번 하시죠.
반갑습니다.
사장님 잠깐만 해주고 골라. 괜찮은데.
아, 다 괜찮소.
뿌리 튼실하게 좋은 걸로 주세요.
와, 이거 벌써 꽃몽우리에 꽃이 피려고 하네요.
그렇죠.
너무, 너무 기름이.
제일 먼저, 이거 보세요. 이거 땅이 지금 얼어 있잖아요.
어, 땅이 얼었는데도 벌써 꽃몽우리에 이게 빨갛게 물이 올라와 있네.
얘가 그렇게 춥습니다. 오늘 또 얼었어요.
와,
그 산 그 농장 그거 안 추워요?
네, 따뜻해요.
지금 여기 얼었잖아요. 오늘 또 얼었다니까?
홍매화. 요게 이만 원짜리?
삼만 원짜리. 홍매.
<laughs>
모종만 해도 만 원입니다. 이 홍매는.
예.
이것은 저, 이 매실만 독성이 없어요.
어,
다른 매실은 독성이 없어요. 청매, 왕매는 저렇게 커도 돈 삼만 원이에요.
음,
커도, 아주 커도. 그 다음에 이거라고 또.
한 개 더.
<laughs> 욕심도, 욕심도 많다.
어, 한 그릇 더.
여기 잡아요.
욕심도 많. <laughs>
아니, 두 개는 있어요, 그래도.
아니, 제일 빨간 매실입니다, 이게.
네, 일단 뿌리가 좀, 뿌리가 좀
와, 제일 빨간 매실.
아, 이게 옮겨놨던 거기 때문에.
튼실한데.
꽃이 되게 이쁘겠다. 오늘 홍매, 홍매실 두 그루를 지금, 어, 이걸 뭐라고 사과한다 그러나?
음.
예. 분양, 분양.
자,
오.
사장님, 이거 접목 이거 이렇게 심을 때 그거 해야 되잖아요.
예, 예, 칼로 칼질 해보세요.
그죠?
예.
아, 홍매화 두 그루.
이렇게 싸졌어요, 이렇게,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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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또 먹고, 먹고 이 쓸 돈도 없는데 지금 또 나무 사는 또 이 병이 도졌습니다. 지금 집에 쌀도 다 떨어지고 반찬도 없고 이래가지고 요즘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데, 예, 나무는 이래 또 사고 있습니다.
말도 잘해. 말도 잘해.
예.
그 다음에 지금 레드 홍가시.
큰 것 말합니까? 적은 것 말.
말도 잘한대 내가.
조금 저렴하면서 그- 좋은 거. 우리는 저렴하면서 좋은 거. <laughs> 몇 개, 몇 개 살까?
자, 이거 들고.
한, 한 네 개?
네 개?
그때 해, 우리 농장 오셨잖아요.
우리 그때, 그때
예.
그, 그때 우리 무슨 나무 산?
사간 그렇게 좋은 거. 우리가 많이 샀잖아, 그때 막, 그때 우리.
대나무 있는 집도 오고,
아, 이분도 나무 사러 오신 분입니다.
응, 응.
대나무 집 밑에 하나 또 심어주고 오셨잖아.
응, 그래.
레드로빈 홍가시를 무슨 목적으로 심죠?
그게 테두리목으로 그때
한 게 테두리목으로 심습니까?
여집, 여집. 저는 그래, 배달 가셨잖아, 그때.
우리 집 그때 그늘
예, 알아요.
산 밑에.
졌다고.
정원수로 쓰려고 하는 거 아닌가?
테두리목으로 심어요.
정원수.
그 대, 대나무 있는 거그, 그 밑에도 농장 있죠?
그, 그니까 그때 그 밑에 농장.
예. 그 밑에 농장 그 컨테이너 박스 얼마짜리예요?
<laughs> 갑자기 컨테이너 박스.
그 얼마짜리고 나 남편이 그때 결정 그 얼마짜리예요?
<laughs> 그 한 이천만 원 정도 해요.
기억이 어.
아니, 내가 가면서 그렇게 멋, 멋져서,
어.
예, 그러니까 거기 이쁜 나무를 싸고 좋은 걸 이제 해줘야 더 이뻐지지. 그죠, 거기가.
야, 그분이구나. 이렇게, 이렇게 어, 그 마스크 써보니까
응, 응, 맞아, 맞아,
아,
몰랐어.
맞아.
그래요.
어, 마스크를 잠시 한번 벗어주세요.
어. 그래서 뭐 내가 아는 체를 했지.
아.
근데,
거기서.
거기 태도, 그러니까 뒷, 뒷밭 경계랑, 예, 그 포도나무 대 그쪽에 심게.
테두리 어디야? 아, 뒤쪽에. 어, 포장 뒤쪽에.
근데 사, 그러니까 한 얼마, 그거 싸게 주셔야
몇, 몇 폭, 몇 폭이?
네 개는 택도 없지.
좀 더 사지.
네 개는 택도 없지.
아, 싸게. 사장님 싸게. 아, 사장님 싸게.
그때 사장님 오셔갖고 여기 바람 많이
주...
응.
온다고 그늘 짓다고 테두리 뭐 내가 한번 싹
저렴하면서 싼 거.
아, 이 심각한데.
심어줄게 이랬었잖아.
얼마, 얼마에? <laughs>
그래서 그거, 음,
아니, 지금 홍가시 밭에 홍가시를 작업하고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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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런데 아주 좋아.
어.
그러니까.
아주 좋은데, 전에 거하고 비교해서 세 배, 네 배 더 좋지.
음.
좋은데, 그, 지금 그 좋은 컨테이너 거기에 심을 거죠?
와, 세 배, 네 배.
네, 그 테두리에 뒤에.
음.
테두리에? 네 개 심어야 됩니까?
뭐 싸게 하면 좀 더 사려고 해서 돈이 없어서.
아니, 그것 말고,
응.
여기까지 오니까 내 마음이 약했어.
마음이 약해. <laughs> 일단 전화 받으시고.
이게 제, 이게 비싸요.
완도 호랑 가시나무.
참, 비싸면 안 되는데.
아니, 내 말은 홍가시를, 홍가시 한, 두 개 심을 걸, 두 개나 세 개 심을 걸, 이거 하나 심어야지.
응, 응, 응,
왜 그러냐면, 이게 옆으로 많이 번식한단 말입니다.
응,
그러니까 울타리 심은다 했죠?
네, 네, 네.
이걸 심어야 다른 사람이 못 넘어가는 거예요. 이런 나무는 귀하거든요.
음,
이것을 이렇게 띄어나, 이렇게 심어도 일, 이 년만 있으면 차분단 말입니다.
네. 음.
열매가 열고 정말 빨간 열매가 예쁘단 말입니다.
겨울에 아예 그늘진데도 자라요.
예.
그 뒤쪽이 완전 해가 안 들어요. 산밑이라서.
이건 잘 산다니까요.
추워도.
예. 이, 왜 내가 그러냐면 홍가시 많았는데 홍가시 심으라, 심으라 하지요.
응.
그런데 특이한 것을 심자 이 말이에요.
오, 그 이게 얼마예요, 사장님?
이게 삼만 원입니다.
아유, 나는 홍가시 한 팔천 원 한 거를 생각하고 왔는데.
한 개 팔천 원짜리를 세 개 심으면은 이만 사천 원이죠.
응. 예. 그 사만 원 너무 비싸다, 시- 사장님.
아, 흥정을 잘하세요.
조금만 싸게 해주면 제가.
<laughs> 조금만 싸게.
어, 사장님 지금,
이게 몇 메타나 가려져야 돼요?
넓이로, 높이로.
너, 넓이로.
넓이로는 그냥 쫙 이렇게 뒤에, 근데, 긴데, 이걸 다 못 심으니까 돈이 없어서, 컨테이너 바로 옆에 요 부분이라도 들어가는 정면에 그 뒷밭이랑 이런 거 가리려고.
예. 예. 한 다섯 개가 있어야 되겠네.
네, 한 다섯 개, 한 여섯, 다섯, 여섯 개는 해야 이게 포도나무 요 사이에도 좀 심, 그러니까,
음,
왜 내가 그러냐면요.
음,
거기 컨테이너를 보니까 특이한 나무를 심어야 되겠더라니까.
네. 그게 너무 이쁘죠. 그러니까 사장님 이걸 조금 싸게 주시면 되겠
컨테이너, 컨테이너 그걸 내가 그 유심히 봤어. 와, 어떻게 컨테이너를 그, 저, 저, 와, 이거 어디 뭐 유럽식도 아니고 어디서 왔다니고 물 건너온 것도 아니고.
<laughs> 유럽,
아니, 그러니까 이걸 싸게 주, 음.
그러면 왔으면은 아는 체를 해야죠.
아니,
나는 우리 사장님 딸인 줄 착각했다니까.
아니, 오면서 안녕하세요 했는데 사장님 내를 못 받아요.
왜 못 봐봤어?
못 봐버렸어.
아,
아, 그렇게 잘생긴 얼굴에 마스크 끄니까 인물이 또 가려지잖아.
아,
아, 참.
그래서 결론은 이제 얼마나 싸게 주시.
그러면 이거 사, 그러니까.
이게 여섯 개예요.
네. 싸게 줘야 한 여섯 개는 사주세요.
여섯 개에 십오만 원, 이만 오천 원씩.
돈. 음,
그런데요, 이런 나무를 심어야 됩니다. 거기는.
음,
이거 없어서 못 팔아요.
여섯 개.
예.
여섯 개 그럼 십사만 원에 그냥 해주세요. 사장님 내 못 알아봤잖아요.
십사만 원이에요. 이걸 내가 갖다 줘야 되죠?
<laughs> 네.
언제 갖다 줄까요?
오늘 뭐, 오늘이나
오늘 안 갖다 주고 내일 오후에 갖다 줄까요?
내일 오후.
어.
내일이 언제고, 내일이?
아, 그럼, 아니, 그러면 모레 갖다 주든지.
그러면 토요일 날 오전에 괜찮겠어요?
그래, 그렇게 할게요.
그렇게 합시다, 그러면.
예, 왜 그러냐면,
자, 합사하고, 합사
어, 서로, 어, 악, 악수하고.
나는 이거,
결정!
이야.
집사람 하면 큰일 나겠네.
<laughs>
아니, 몇 개가 필요합니까?
아, 한번 보고요, 이거.
아, 여기는 뭐죠? 문거루?
이게요, 이게
음, 잠깐 좀
음,
만 원이 훨씬 넘습니다.
들어가서.
왜 그러냐면, 지금 여기 만 원에 주는데, 이것이 일 년 커버리면 저렇게 사, 오만 원짜리 돼버려요.
음.
그럼 사장님, 이거는 지금 안 가져가고 제가 우리 찜해놨다 나중에 내가 가져가요.
이게. 아니, 이거 말고, 이거 수만 개 있어요.
응.
저쪽 농장에.
아, 수박 있다고?
하우스에, 여기 옆에.
아니, 근데 우리 좀 저리.
그런데 이걸 왜 이런지 압니까? 이거 심으려고.
응.
이거 심으면, 내년에 내가 오만 원짜리 팔잖아, 저렇게.
응. 근데 우리, 우리도 좀 키우려고, 키우려고.
이거 정말 이렇게 화분에 이런 것이 무조건 잘 살거든요.
응.
음,
화분에 들어있는 것이.
이걸 이제 땅에 심어야 되는 거죠.
그러죠. 땅에 심어버리면 이게 지금 땅에 심었으면 이렇게 커본 거예요. 지금 오만 원짜리가 다 돼 있어.
그러면 사장님, 이거 좀 더 있다가 우리가 한 다다음 쯤에나
음.
어.
올게. 만 원짜리 좀 한 열 개 빼놓으세요.
어. 여기 많이 있어요. 걱정하지 말고.
그죠? 나중에 없다 하면 안 돼요.
이게 지금 화분에 안 하고 땅에 심었으면 지금 여기 다 사, 오만 원짜리가 이거입니다.
응. 그죠? 나중에 없다 하면 안 돼요.
그 빈 땅에 이것 좀 많이 심어.
그럼 사장님, 우리 이거 키워갖고 나중에
일 년만 하면 그 만 원짜리가
예.
사장님 좀 가져가시게요.
오만 원 된다잖아.
저기 내가 이야기하지요.
우리 웨딩샵이나 카페 이거, 이거 이렇게 오만 원, 십만 원짜리 이렇게 심지요.
음, 네.
이게 일 년, 이 년이면 그렇게 커버려요.
음, 저도 그러면 좀,
아니, 사장님, 이걸 키워놓으면 사장님 좀 사가실라나?
왜? 거기다가, 언제든 이야기해요. 거기 있죠?
어, 어.
거기에 다른 나무 옆에 해놓고 다른 나무 다 없어요.
웅, 웅천에 좀 심을까, 웅천에?
이거 심어놓으면 정말 이국적이에요. 거기하고.
음.
그리고 이 모종 요만한 거 있죠? 이런 것을 만 원씩에 팔지. 이렇게 내가, 내가 지금 시간이 없어 그런 거. 땅에 이거 심었으면 전부 지금 한 거예요.
사장님, 내 지금 몇 개만 가져갈게. 이거 웅천에 심을 거. 몇 개 가져가고, 나중에 또.
이거, 이거에, 이거 어디 가서 이렇게 화분에 든 거 있죠? 이런 걸 못 구합니다.
근데 이거는 그늘지고 이런데 좀 커요.
아, 이게 잘 살아요.
추워, 춥고 그늘져도.
예, 이것은 이, 뭐 어디든지 잘 살아요.
음.
아,
그럼 우리는 어디 쪽에 심어야 이쁠라나?
예.
누구?
음.
응.
누구는 저기 고랑 해놓은데 반대쪽에 해도 되고.
어, 다 했어? 그럼 그걸 써놓고, 이거 써놓고 이리 와. 내가 차로 보내줄게. 어, 그럼 그거 다 써놓고.
아, 좋은 거 지금 골라내고 있습니다.
여기 말고도 많이 있어요. 그런데 이걸 거기에 이것을, 예?
어디 쪽에 심어야 되죠, 이거는? 어디쯤에 심어야 이뻐요?
아무데 쭉 이렇게 울타리식으로, 예, 예를 들어서 저거 울타리 심고 그 앞에다가 이렇게 쭉 심으면 정말 이쁘다니까.
울타리. 네. 네. 아, 저 나무 앞에 또 심어요?
예.
괜찮아요. 안 쳐요.
아, 괜찮아요.
음.
이것도 햇살이 좀 좋아야 되지 않나, 이거는?
아니, 그런 거 없어요.
이거 햇살 안 받아도 돼요?
예.
햇, 햇살 잘 받아도 돼요?
그런데 지금은 이거 갖고 가려니까 우리 집사람 오면 난리 날 건데.
<laughs> 빨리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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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골라.
아니, 사, 어차피 가져가야지.
나도 실장님, 빨리 그럼 몇 개씩 골라주세요.
여기 마고 있어.
응?
여기 많다고.
아니, 지금 못 가져가겠다, 다. 근데 나도 좀 다음에 사장님 지금 다 못 가져가.
예.
어차피 다음에 한번 와야 돼.
이게,
우선에 이, 이 웅천에 우선 몇 개 심을 거만 가져가려고.
이거, 이렇게 내, 이 가격에 팔 것 같으면 업자들이 다 사가면.
음,
아이, 꽃집에 같으면
우리가 업자입니다, 업자.
<laughs>
그 집에 이것을 이렇게 심어 놓으면 이제 내년 되면 이만큼 크거든요.
네.
정말 이뻐요.
컨테이너 이쁘다고 그 집을 되게 강조하는데.
아니, 컨테이너가 특이해.
음.
<laughs> 자, 요건 이제,
이거 다섯 개만 갖고 가요, 우선.
사장님, 그럼 이거 여긴 좀 그건가?
어.
이게 아니, 이게 잠깐만요.
아, 괜찮아요. 이뻐요.
이걸 다 지지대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건가?
아니, 안 해줘도 됩니다.
이건 전지 같은 거 안 해도 되죠?
예, 혼자 알아서 커요.
모양 이쁜 걸 좀 골라가야지 우선에.
그럼 이거 사장님 다섯 개 하고 홍매야 두 개 하고 십만 원.
음.
십만.
십만 원 하면 안 되고.
네, 십만 원.
깎지 마, 깎지 마.
돈 없어, 돈 없어. 지금 돈 없는데 이렇게 온 거예요, 지금 막 이렇게 차로 지금.
아니,
사모님 오시기 전에 빨리 지금.
지금
그럼 사장님 물은 얼마나 주는지 안 주세요?
물은 한 번 오늘만 주고 안 줘도 돼요.
아, 얼마 듬뿍 주고.
어.
계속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안 줘도 돼.
어, 카니발에 문구류가 이렇게 가득 실렸습니다.
원래 나무 심으면은 계속 준다 하잖아요, 며칠 동안.
아니, 괜찮아.
금요일하고
자, 이제 마지막 대금 결제하고, 아, 오늘 좋은 나무
감사합니다.
거기는 다 다음에 주세요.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장님.
그, 저거 여섯 개. 응?
예, 악수 한번 하고, 이 또 이쁜 그 아가씨하고도 악수 한번 하셔야지.
사모님 악수 한번 하고. <laughs> 악수 한번 하고.
예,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내가 바빠서.
사장님 그럼 토요일 날 오전도 괜찮으세요?
예, 예, 예. 오전에 갖다 줄게요.
전화드리면.
예.
그러면 그거 요거 여섯 개랑 금액이 십사만 원에 지금 두 개 들고 갔거든요.
예. 어, 예.
십오, 십육, 십육만 원 드릴게요.
예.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사장님.
예.
사장님 요거 빨간